내가 세상을 사랑하는 이유는 세상이 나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이다. 이 말은 재즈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중 하나로 불리는 루이 암스트롱이 남긴 문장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를 기억할 때 거친 목소리로 불렀던 What a Wonderful World를 떠올립니다. 얼마나 멋진 세계인가라는 제목은 역설적이게도 그가 걸어온 인생을 알게 되면 그 노래는 단순한 낭만이 아니라 삶에 대한 깊은 감사와 진심에서 우러나온 고백임을 느끼게 됩니다. 루이 암스트롱은 1901년 미국 뉴올리언스의 가난한 흑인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일찍 떠났고 어머니는 가정을 돌볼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그는 어린 시절 할머니와 삼촌에게 맡겨지며 자랐습니다. 거의 굶다시피 하며 구두 닦기, 신문팔이 같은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텼고 11살 때는 장난감 총을 쏘았다는 이유로 소년원에 수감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소년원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으로 트럼펫을 접하게 되었고 악기를 손에 쥔 그 순간부터 음악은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기 시작합니다. 악기를 손에 쥔 그 순간부터 음악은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기 시작합니다. 소년원에서의 음악 수업을 통해 트럼펫을 처음 배운 그는 자유시간에도 악기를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은 곧 실력으로 이어졌고 소년원에서 풀려난 후 그는 거리의 밴드에서 연주를 시작하며 자신의 첫 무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루이 암스트롱은 당시 뉴올리언스에서 가장 유명한 트럼펫 연주자였던 조킹 올리버의 눈에 띄게 되고 그의 밴드에서 연주하게 되며 본격적으로 음악계에 입문합니다. 1922년 그는 시카고로 건너가 올리버의 크럴 재즈 밴드에 합류하게 되며 당시 미국 재즈의 심장부로 불리던 무대에 서기 시작합니다. 이후 그는 뉴욕, 로스앤젤레스, 뉴올리언스 등 미국 전역을 돌며 연주하고 녹음하며 그 이름을 빠르게 알려가게 됩니다. 루이 암스트롱은 단순히 연주자였을 뿐 아니라 재즈의 형식을 바꾸어 놓은 혁신가였습니다.
그는 당시 재즈 연주가 밴드 위주의 합주 중심이었던 시절 솔로 연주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즉흥 연주를 통해 한 명의 연주자가 감정을 쏟아내는 새로운 형식을 제안한 것이죠. 그의 트럼펫은 가끔은 힘차게, 때론 애잔하게 음악을 듣는 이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거친 음색을 가진 특유의 보컬로도 유명해졌습니다. Hello Dolly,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Dream a Little Dream of Me, 그리고 What a Wonderful World. 이 곡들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영화와 광고, 공연에서 사용되며 시대를 넘어 사랑받고 있습니다. 1936년 그는 흑인 음악가로서는 처음으로 전미 차트 1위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고 1940년대에는 자신의 이름을 딴 밴드를 꾸려 전 세계 투어에 나섰으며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중남미까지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고 언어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는 단순한 연주자가 아닌 문화 외교관으로 불릴 만큼 전 세계 미국 재즈와 흑인 음악의 위상을 알렸고 1958년에는 국무부의 초청으로 중동과 아프리카 투어를 진행하며 미국의 재즈 대사라는 별칭도 얻습니다. 말년에는 건강 악화로 트럼펫 연주는 줄였지만 그는 여전히 무대에 섰고 보컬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대표곡 World Without a Wonderful World는 1967년 발표 당시에는 미국 내에서 큰 반향을 얻지 못했지만 이후 라디오와 영화, 드라마에서 꾸준히 재조명되며 지금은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희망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루이 암스트롱은 흑인으로 태어나 가장 큰 차별을 받던 시절 음악 하나로 그 모든 벽을 넘어선 인물입니다. 그는 트럼펫 하나로 웃음과 눈물, 고통과 희망을 담아냈고 그의 연주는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잔잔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재즈라는 장르를 전 세계에 알린 성우자였고 1920년대부터 1960년대까지 그의 음악은 인종과 국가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특히 그의 대표곡인 What a Wonderful World는 전쟁, 갈등, 빈곤 속에서도 세상이 여전히 아름답다고 말하는 용기 있는 노래였습니다. 이 곡이 발표된 시기는 베트남 전쟁과 인종차별이 극심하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노래했습니다. 푸른 하늘, 붉은 장미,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 단순하고 평범한 것들을 그는 세상의 위대함으로 노래했습니다. 그에게 아름다움이란 현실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불완전한 세상에서도 여전히 사랑할 수 있는 무엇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루이 암스트롱은 말년에 이르러서도 매일같이 이웃들에게 편지를 쓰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내 노래를 듣고 행복해지면 된다고 말하죠. 그걸로 저는 충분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뉴스 속 갈등과 문제, 사람들의 말 속 냉소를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나이 들수록 마음이 굳어지고 세상을 향한 기대가 낮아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루이 암스트롱은 가장 고된 조건에서 태어나 세상에 대한 사랑으로 평생을 살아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묻는 듯합니다. 지금 당신은 세상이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나요? 그 말 앞에서 잠시 멈춰보게 됩니다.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따뜻한 햇살 한 줄기, 커피 한 잔의 향기마저도 다시 사랑스럽게 보이기 시작하니까요. 혹시 요즘 세상에 실망하고 사람들에게 지치셨다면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루이 암스트롱의 목소리로 불려진 What a Wonderful World. 그리고 마음속으로 한번 말해보세요. 세상은 참 아름답다고요. 오늘은 루이 암스트롱의 삶을 통해 그의 삶의 자세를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댓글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